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어서 중국 속까지 알아보는 팅동입니다. 지난해 전 세계를 뒤흔들었던 오징어 게임의 놀라운 기록은 올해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에서 1번 오일남 역을 맡은 배우 오영수 씨가 한국 시간 10일 제79회 골든글로브에서 TV드라마 부문 남우조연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배우 중 골든글로브를 수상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해외 배우 혹은 작품의 보수적인 것으로 평가되는 골든글로브에서 우리의 깐부 오일남 할아버지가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남우조연상을 수상해 더욱 놀랍습니다. 이번 남우조연상 수상은 2020년 기생충, 2021년 미나리 출연진도 이루지 못한 성과입니다. 지난해 골든글로브는 미국 내 여러 시상식을 휩쓸며 경이로운 기록을 세운 미나리를 한국계 미국인 정이삭 감독이 미국에서 제작했지만 대화의 50% 이상이 영어가 아니라는 이유로 미나리를 외국 영화로 간주, 외국어 영화로 분류하고 미나리를 달랑 외국어 영화상 후보에만 올리며 연기상 20관왕에 오른 윤여정 배우를 여우조연상 후보에서도 제외시켜 미국의 주요 매체들이 나서서 골든글로브의 보수적이고 폐쇄적인 성향에 대해 크게 비판하기도 했었는데요. 한국계 배우 샌드라 오 등이 연기상을 수상한 적은 있지만 한국 드라마나 한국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한 영화가 연기상 후보에 오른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오징어 게임은 남우조연상을 포함 남우주연상과 작품상까지 3개 부문 후보에 올랐지만 TV 드라마 부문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던 이정재와 작품상 수상은 아쉽게 불발됐습니다. 오영수님은 넷플릭스를 통해 수상 소식을 듣고 생애 처음으로 내가 나에게 괜찮은 놈이야 라고 말했다며 이제 세계 속의 우리가 아니고 우리 속의 세계라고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 우리 문화의 향기를 안고 가족에 대한 사랑을 가슴 깊이 안고 세계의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린다. 아름다운 삶을 사시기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은 골든글로브를 보이콧하는 할리우드의 차가운 분위기 속에 시상식 생중계도 없이 홈페이지에 수상 내용만 공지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골든글로브는 백인 위주 회원 구성과 성차별 논란, 부정부패 의혹 등으로 논란에 휩싸인 상태입니다. 중국은 넷플릭스가 서비스되고 있지 않은 대표적인 국가이지만 그 누구보다 빠르게 오징어 게임을 불법으로 시청하고 온 오프라인에서 뜨거운 신드롬 열풍이 불었던 만큼 오영수 배우님의 골든글로브 남우조연상 수상 소식이 빠르게 전해졌습니다. 79회 골든글로브 시상식 오징어게임 남우조연상 수상. 오영수 씨는 오징어게임에서 1번을 연기하며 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럼 계속해서 오영수 배우님의 수상 소식에 대한 중국 댓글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영수, 오징어 게임으로 골든글로브 남우주연상 수상, 역사를 창조했다. 전혀 과분하지 않아. 어르신 연기를 정말 잘하셨어. 드라마를 안 봤어도 할아버지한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해야 해. 와, 쩐다. 와우, 윤여정의 오영수, 한국 원로 배우들 터졌다. 생애 처음으로 나한테 괜찮은 놈이라 말하고 싶다라는 소감 충격이다. 진짜 착실하게 연기하고 과소평가된 원로 배우. 한평생 한 가지 일을 착실하게 온 사람만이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지.
좀 감동인데? 골든글로브 오늘 시상했어? 세상에, 한국은 진짜 레알로 할리우드 속에 들어갔다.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 한국은 영화에서도 드라마에서도 우리를 후드려 패고 있어. 우리도 방송 쪽으로 소재 제한을 하지 않으면 분명 할 수 있어. 비교할 필요 없어. 어떤 작품이든 볼만한 가치가 있으면 그냥 봐. 한국 원로 배우 대단하다. 연기를 꾸준히 열심히 한다면 언젠가 상을 받는 날이 올 거야. 한국은 정말 문화 수출에서 너무 강해. 한국인 쩐다. 오스카에 골든글로브까지 모두 받았어. 사실 영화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봄에서의 연기도 굉장히 놀라웠는데 이 영화는 국제적 인지도가 좀 낮았어. 한국에는 요즘 분발하는 연기자들이 엄청 많은데 다들 실력이 있다면 늦는 건 두려울 게 없다는 유형들이야. 선 축하, 후 감탄, 중국 엔터는 망해라. 완전 대박. 모든 사람은 각자의 때가 있다. 연기가 너무 좋아서 나는 연기를 다 마치지 못하고 돌아가실까봐 두려울 정도였어. 아무튼 건강관리 잘하셔서 더 많은 연기 보여주셨으면 좋겠어. 몇 년 후면 서구 시상식에 한국인들이 점점 더 많아질 것 같아. 연극 배우는 진심 쉬운 게 아니야. 오배우님 축하드려요. 에이, 중국은 언제쯤 이런 드라마를 수출할 수 있을까? 축하하면서도 아쉬움이 남네. 월천대사. 할아버지는 진심 연기를 잘하셨어. 가질만 하지. 솔직히 말해서 정말 쩐다. K-팝의 한국 영화, 이제는 드라마까지 문화 수출이 정말 대단해. 사람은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야. 할아버지 축하드립니다. 중국의 왕덕순 할아버지가 떠오르네. 쉬운 게 아니야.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작품이 히트쳤기 때문이겠지만 연기자들 역할도 분명 있어. 와우, 연기가 확실히 좋았어. 여러 장면에서 울었어. 오징어 게임은 진짜 인기가 많았어. 연기력은 정말 말할 필요가 없어. 대단하다. 구슬치기 장면은 정말 감동이었어. 오징어 게임 정말 대박. 너무 대단해. 한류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진짜 완전 성공했다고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 명불허전, 화제성과 연기력 모두 갖췄어. 대박이다. 한국은 아이돌 문화뿐만 아니라 영화, 드라마 문화 수출에도 성공했어. 한국에는 연기 잘하는 원로 배우들이 많고 그들의 연기력만으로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어. 하지만 오징어 게임처럼 세계적인 인기를 끌어서 전 세계에서 이런 원로 배우를 주목하게 만들고 동시에 글로벌 시상식에서 수상까지 하게 만든 시나리오는 거의 없었어. 진정한 승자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최선을 다해 내공을 가지고 어떤 경지에 이르려고 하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승자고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놀면 뭐하니에서 이 말 최고다. 작년은 오스카에서 여우조연상 수상, 올해는 또 골든글로브에서 남우조연상 수상. 한국 영화 정말 쩐다. 오영수 배우 연기력 쩔었어. 연기 보고 소름이 돋았어. 그가 흥하지 않으면 누가 흥하겠냐?
오늘의 팅동TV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외에도 오영수 배우님의 수상을 축하하는 댓글들이 줄지어 올라왔습니다. 오영수 배우님의 골든글로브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